오늘 이제 갈라디아서 오 장 거의 전체를 다루게 될 텐데 이 말씀은요, 구원과 행위와의 관계를 더할 수 없을 정도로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바는 이겁니다. 행위는 우리의 구원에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뼈를 깎는 노력을 해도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이란 것을 씻어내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거룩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이걸 풀어서 말하면 죄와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고요. 죄와 상관이 없으신 하나님, 예, 그분의 나라에 결코 죄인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선이고 또 무엇이 악입니까? 그리고 무엇이 죄고 무엇이 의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을, 어떤 것이 선이고 어떤 것이 악이다라고 하는 그 기준을 어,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는데 그걸 율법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명백합니다. 이 율법 말씀대로 모든 것을 정말 하나도 틀리지 않고 모든 것을 지키고 산다면 그 사람은 의인입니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기준대로 내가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서 구원받겠다라고 마음먹은 사람이 있다면 과거 유대교에서는요, 할례를 받아야 됐습니다. 예, 할례를 받음으로써 나는 율법으로 구원받겠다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삼 절 말씀 보시면요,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어떤 의무를 가진 사람이라 했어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 백 가지를 다 지켜도 단 하나를 어기면 이로써 율법 전체를 어긴 것과 다를 바 없는 결과가 된다는 거예요. 물을 담는 양동이에 작은 구멍이라도, 구멍이 하나라도 뚫려 있으면 그 양동이에는 물을 담아낼 수가 없겠죠. 이걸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몇 개를 어기면요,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 네. 하나를 범하면 율법 전체를 못 지킨 것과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을 백 퍼센트 완전하게 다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그거를 그렇게 완전하게 그것도 평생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 아닙니까? 그러므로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역사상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절은 이렇게 말하죠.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는 떨어진 자로다. 율법으로 구원받고자 하냐? 너희는 그리스도에서는 떨어졌다. 예, 은혜에서 떨어졌다. 이건 선언적인 표현이에요. 율법으로는, 착한 행위로는, 도덕과 윤리로는 절대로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죄 문제 해결 못하고요. 결국 죄의 값인 사망에 처하고 맙니다. 영원 형벌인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요, 구원과 극락, 천국 이런 것들을 다 소망을 하죠. 다만 그 방법을 보면 한결같습니다. 오직 행위에만 의존합니다. 선을 행하라고 말하고, 자기가 믿는 그 신을 위해서 너를 희생하라고 말하고, 스스로 뭔가 심오한 깨달음에 도전하라, 도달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내 노력, 이런 행위로서는 죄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대속의 죽으심이 있는 기독교 신앙만이 행위가 아닌 믿음을 구원의 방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라는 것조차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뭔가 대단한 어떤 열심과 어떤 대단한 수준 같은 것들이 있다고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하곤 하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단순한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건 뭡니까? 굶어 죽어가고 있던 어떤 거지에게 어떤 좋은 사람이 빵을 내밀어 준다면은 그 빵을 받기 위해서 손을 내미는 그 손, 이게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나를 믿느냐 물으셨고요. 네, 믿습니다 라고 그 말하는 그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다고 했습니다. 단순합니다. 그게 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이뤄야 될 윤리, 도덕, 선, 율법, 여러분 뭐라고 말하든지 그 모든 그 조건들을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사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치러야 될 이 죄의 값들을 예수님이 전부 다 치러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뭐라 그러셨어요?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셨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다 이루어주셨으니 인간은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이뤄야 할 것도 없고 갚아야 할 죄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이 사실을 믿는 믿음, 그 하나를 요구하실 뿐입니다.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요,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예, 아무 행한 일이 없는데도 그냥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주님 예수님께서 이런 엄청난 은혜를 주시는데 세상은요, 이런 방식의 구원을 오히려 이상하게 여깁니다. 아니, 그래도 내가 지은 죄인데, 내 죄값인데 이 내가 갚지 않고 그냥 해결이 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래도 인간이 어떤 역할을 좀 해야, 인간에게 어떤 역할이 있어야 그런 구원이 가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믿음으로 받는 구원을 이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배척해 왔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박해합니다. 십일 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clears throat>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무엇을 받는다고요? 박해를 받았겠느냐. 그리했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바울은 십자가를 전했습니다. 그 대속의 십자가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항상 걸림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인간이 선을 행하는 것이 가치 있는 거 아니냐. 인간이 스스로 어떤 노력을 해서 구원을 쟁취해내는 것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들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행위 구원, 율법의 구원, 할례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 그런 주장으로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이 당시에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었던 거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이 얼마나 속이 상했던지 십이 절 어떻게 말하는지 보세요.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어떻게 하기를 원한다고요? 아니, 베어버리기를 원한다. 베어버린다. 이거 할례하고 관련된 표현입니다. 남성 성기의 포피를 제거하는 거죠. 에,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이 여기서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한다 이 표현은 그냥 포피를 제거하기를 원한다 이걸 넘어가지고요, 아예 거세해버리면 좋겠구나 이런 뜻입니다. 거세해버려라. 이 거세라는 것도 되게 종교적인 표현인데요. 당시에 아시아 이방 그 종교에서 행하던 그런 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건 뭐냐면요, 차라리 그냥 할례로 구원받겠다고 생각한다면은 하나님 이름 떼버리고 이방 종교가 행하는 것처럼 이방 종교로 가버려라. 하나님 은혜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한 이방 종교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행위를 따를 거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무슨 소용이냐는 거죠. 그만큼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강렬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율법으로서의 행위가 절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이거를 강력하게 이제 주장하는 내용이었던 거고요. 이 이야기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율법과는 상관없는 것이냐, 무법하게 살아도 되는 것이냐, 이제는 나는 어차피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죄짓고 살아가도 구원은 받을 수 있는 것이냐. 십삼 절 보시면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무엇을 삼지 말라고요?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무슨 노릇하라고요? 종노릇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율법에서 죄에서 자유롭게 됐어요. 그렇지만 그 자유를 스스로 절제하고 오히려 뭐가 되어야 된다 그랬어요? 종이 되어야 된다. 오늘날에는 뭐 종 되라 그러면은 뭐, 뭐 그런 말이다 이렇게 생각될지 모르겠지만 종, 노예 이런 표현 당시로서는 실제로 종이 있고 노예가 있고 그 종, 노예 부리는 걸 본 사람들의 시대 속에서는요, 종이 되라, 굉장히 모욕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종이 되라니, 아니 죽으면 죽었지 왜 내가 남의 종이 돼야 되나? 분명 율법에서는 어, 자유로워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이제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것이 되어야 할 터이었습니다. 만일 그냥 여기서만 그쳤다면요, 우리는 그야말로 무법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겠죠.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율법이 이제는 필요 없어진 것이 아니라 율법의 역할이 달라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율법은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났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된 사람들이 지켜나가야 될 생활 양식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부터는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기준이 됐다는 거예요. 자, 바울의 말을 잘 보십시오. 앞서 오 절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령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그 믿음조차도요, 내 힘이나 내 의지로 믿은 게 아니라고 말해요. 성령께서 이미 내 마음에 내주하셔서 나로 하여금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예. 내 힘으로 믿은 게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는 내 마음속에 성령이 오신다. 아니에요. 내가 믿기 이전에 성령이 나를 택하셨고 내 안에 들어오셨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믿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신 게 먼저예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이미 성령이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를 믿게 하신 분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에요. 그 성령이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시죠. 그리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뭘 주시냐면 선한 욕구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닮는 마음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무엇을 따라 행하라고요? 성령을 따라. 그 성령이 어디 계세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그 소욕을 따라서, 성령의 욕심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마음속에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갈망, 마음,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 두 마음이 싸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칠 절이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구원받은 사람의 심령에는 분명 성령이 내주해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악이 주관하는 세상이고 우리 이 몸, 이 육신 역시도 세상에 속하여 죄성을 가진 그런 몸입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그 일, 죄 짓는 일을 하려는 강렬한 소욕이 우리 육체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육체의 일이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쭉 얘기하죠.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이니라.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육체에 속한 일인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 후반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된다고요? 유업으로 못 받는다고 돼 있어요. 세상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 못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그러면 예수님을 믿어도 내가 또 죄 지으면 지옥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령의 소욕 없이 오로지 육체의 소욕만 있고 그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육체의 소욕에 지배되어서 그것만 따라가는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성령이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그 믿음도 참 믿음이겠어요? 참 믿음이 아니겠어요? 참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참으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내주해 있는 사람에게는 이런 억누를 수 없는 욕구가 있어서 육체의 일들과 끊임없이 싸운다는 거예요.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 심령에서 끊임없이 이게 솟아난다는 거죠. 그런 것으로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내가 구원받았는가 안 받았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예수 믿는다고 생각해도 우리 생각 속에 선을 행해야 구원받지, 아유 그래도 내가 어, 착한 일을 좀 더 해야 내가 그래도 천국 가지. 연세 드신 교회 생활 오랫동안 하고도 그렇게 연세 드신 어른이신 분들 중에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에휴 그래도 내가 좀 더 착한 일을 해야 천국 가지, 어떻게 내가 천국 가. 여러분, 위험한 겁니다. 예. 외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성령의 소욕 없이 그저 육체의 소욕만 있다면, 앞서 얘기했던 그 육체의 일들을 거리낌 없이 행하고 있다면, 여러분 직분, 뭐 신앙생활, 연수 상관없이 심각하게 자기 구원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래서 성령의 소욕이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그것이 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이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구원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 어, 구원과 이 행위, 율법, 도덕과의 관계들을 다시 한번 잘 정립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나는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인가? 나는 참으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인가? 아, 여러분, 이 사실들을 음, 우리 구원을 다시 한번 깊이 또 신앙을 살펴서 확실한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